그 항상 내가 이런 문제를 풀 때 파란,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먼저 세타 동경을 표시를 할 거고, 그 다음에 조건에 맞게끔 파란색으로 사 세타에 대한 종-, 동경을 표시를 지금 할 건데, 너희가 지금 보다시피 세타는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 사이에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, 자, 몇 사분면에 있는 거니 세타는? 몇 사분면에 있는 거야? 세타가 이 사분면에 있는 거 맞아? 이 사분면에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세타가 이 사분면에 이런 식으로 얘들아 있어. 아무렇게나 그리면 돼, 동경을. 그래서 적어 놓기를 얘를 이제 세타라고 해놓고, 그 다음에 항상 이렇게 그어서 여기를 알파라고 표시를 해야지. 알파라고. 그래서 세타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알파 이렇게 뭐 맨날 쓰는 거지 요거는. 마찬가지로 너희가 지금 이제 파란색 동경을 그릴 건데, 너희가 보다시피 파란색 동경이 누구 축의 대칭이래? 빨간색에 대해서 X축의 대칭이니까 너희는 파란색 동경을 말 그대로 X축의 대칭이게끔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지 돼. 요 정도 되면 대칭 되지 않겠냐 얘들아? X축의 대칭이. 요 말 이해돼? 그 다음에 표시해 얘들아. 여기 파란색을 사 세타인데 이 사 세타에 해당되는 이만큼 각은 뭐가 되는 거야? 이게 베타가 되는 거야. 맞아. 그래서 또 일반각 세팅하면 사 세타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다시 더하기 베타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, 이렇게 베타. 됐니? 항상 우리는 이제 뭘 배웠냐면 더하거나 빼면 분명히 알파랑 베타가 소거가 된다라는 걸 알거든. 근데 너희가 한번 봐봐봐. 니네 그 뭐시냐 얘들아, 알파랑 베타를 뭐 더할 것인가 뺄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, 니네 이만큼도 알파지. 니네 이만큼이 알파니까 이만큼도 뭐가 되는 거야? 알파가 되는 거 맞아. 그럼 알파랑 베타 더하면 몇 바퀴야? 한 바퀴니까 이 파이 삼백육십 도가 나오는 거잖아. 그래서 우리는 너희가 여기에서 아, 무조건 더하, 세 가지야. 더하든지 알파에서 베타 빼든 베타에서 알파 빼든 셋 중에 하나는 무언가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너희는 아, 위아래를 더해주면 오 세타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이제 n 더하기 n 다시. 근데 알파 베타 더한 게 몇 도였어? 삼백육십 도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지. 뭐 계속 이야기했지만 너희가 얘는 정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 K라고 써도 상관이 없을 것이고, 해서 세타는 그 뭐시냐 얘들아, 오로 이제 나눠줘야 되는데, 이건 나눠주기 전에 요거 하나만 더 하고 하자. 여기가 삼백육십이고 여기가 삼백육십이니까 삼백육십을 먼저 묶어버리게 되면 n 더하기 n 다시 더하기 일까지가 나오게 되는데, 이 부분이 그냥 정수에 불과하지. 정수. 맞아. 정수끼리 더한 다음에 일 더했으니까. 그러니까 얘는 단순하게 오 세타를 삼백육십 도 곱하기 K라고만 써도 무방한 거야. 삼백육십 도의 K. 그래서 세타는 뭐가 되는 거니?
칠십이 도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? K가 지금 되는 거 맞아. 칠십이 도 곱하기 K. 이 말 알겠어 얘들아? 칠십이 도 곱하기 K. 여기까지 됐지 얘들아? 여기까지. 그럼 K가 영이면 세타가 몇이야? 세타가 영 도일 수도 있고 일 넣어주면 칠십이, 백사십사, 이백십육 해서 나갈 텐데 어차피 여기 사이에 있는 세타는 누구밖에 없어? 백사십사밖에 없는 거 맞아. 세타의 크기 답이 뭐가 되는 거야? 백사십사 도가 되는 것이고. 알겠니?